예, 안녕하세요. 예, 바르실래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물었어요. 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까? 왜 네이버 TV를 시작하게 되었습니까? 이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들어보고 싶고 또 나누고 싶으신 분이 있다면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복을 돕는 남자 바르실래.
예, 안녕하세요. 바르실래입니다. 저는 여러 회복하느라 오랜 시간들을 또 겪어왔고 또 다른 사람들의 회복을 또 같이 나누고 또 같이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또 생각 가운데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물었어요. 처음에 유튜브를 할 때 뭐라고 물었냐면, 아니 왜 유튜브를 하십니까? 아니 왜 네이버 TV를 아니면 이런 동영상 채널을 만들어서 왜 운영을 하십니까? 이렇게 저에게 많이들 물어봤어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하게 된 몇 가지 이유들이 있어요. 크게 한 4가지 정도 이유가 있거든요. 어떤 건 황당하고 또 어떤 건 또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단순히 저 바르실래라는 사람에 대한 궁금함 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새로 시작하는 사람들에게도 또 여러 생각할 바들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야겠다, 또 동영상 채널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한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이유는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떴어요. 문득 눈을 떴는데 갑자기 내 마음 가운데 갑작스럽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튜브를 한번 해봐야겠다. 동영상 채널을 한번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유튜브도 좀 보고 또 동영상도 이렇게 쭉 보는 가운데서 이거를 떠나질 않는 거예요, 이 마음이. 그래서 이 마음을 좀 그래도 마음이 가는 대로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 가운데서 뭘 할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이게 첫 번째인데 마음에 갑작스럽게 이 마음이 들어서 마음이 떠나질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생각이 나는 거예요. 해야겠다. 하고 싶다. 라는 강렬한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서 내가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야겠다고 하는 아주 강력한 제 마음을 사로잡은 두 번째 이유가 있었어요. 그 뭐냐면 내가 사람들에게 뭐를 나눌 수 있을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잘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잘 해왔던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힘들어하는 걸 잘했어요.
너무 많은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이루 말할 수도 없어요. 예를 들어 성적인 문제들이 있었고, 또 우울증, 낮은 자존감, 또 일처리에 또 여러 역량들이 부족한 부분들, 또 대인관계에서의 공포, 또 자살 충동들, 또 여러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의 어려움들, 이런 것들이 그 외에도 수많은 어려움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너무 행복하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행복하기 위해서 오랫동안 회복을 위해서 씨름했습니다. 제가 회복해야겠다, 내가 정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서 회복해야겠다고 생각했던 이유로 달려들어서 회복한 게 그 기간만 한 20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가운데 많이 힘들었습니다. 많이 울기도 하고 많이 고통도 겪고, 또 많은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그런 가운데서 나의 이 고통의 시간들을 좀 나누면, 경험들을 나누면, 문제를 나누면 누군가가 되게 위로를 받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또 하나는 내가 이 회복의 과정들 속에서 이제 했던 것들에 있어서 제가 이렇게 회복하고 있는 과정들을 통해서 함께 좀 용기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위로 또는 용기, 이런 것들을 좀 같이 나눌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강렬하게 이제 마음을 사로잡아, 단순히 내 마음이 뛰는 정도가 아니라 끝까지 한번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이유가 있어요. 세 번째 이유는 제가 이제 회복을 한 20년 정도 이렇게 쭉 해오고 지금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어느새 주변을 돌아보니까 제가 좀 숨을 쉴 수 있게 됐더라고요. 옛날에는 늘 죽고 싶고 늘 힘들고 늘 어려웠는데 어느 순간에 보니까 내가 좀 숨을 쉴 수 있게 되었더라고요. 때로는 감사가 올라오고, 때로는 정말 살만하다는 생각도 들고, 때로는 뭔가 해보고 싶은 것들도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숨을 쉴 수 있는 정도가 좀 됐어요. 그러다가 주변을 좀 돌아봤습니다. 주변을 쭉 돌아보니까, 제가 회복하면서 했던 실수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렇게 해서 너 시간을 낭비했다. 요런 사람, 요런 기관, 요런 것, 요런 방식들은 좀 내게 맞지 않았고, 요런 것들은 좀 추천해서는 안 되는데 라는 생각들이 들었던 여러 방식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어떤 방식이었냐면, A라는 방식을 굉장히 두들기다가 안 되면 B로 바꾸고, B를 두들기다 C를 바꾸고, C를 두들기다 안 되면 D를 바꾸고, A를 만나서 안 되면 B를 만나고, B를 만나서 안 되면 C를 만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일이 찾아다니고 일일이 만나서 일일이 다 끝장을 봤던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 그 실패의 경험들과 또 그 가운데서의 작은 노하우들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을 돌아보니까 제가 걸었던 그 길들을 똑같이, 정말 너무나도 똑같이 걸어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보게 됐습니다. 때론 전화통화도 하고, 때론 이메일을 받기도 하고, 때론 직접 만나기도 했어요. 그런 사람들과의 교제 가운데 그들에게 좀 더 이렇게 돌아가지 않고 갈 수 있도록 내 이 실패의 경험들, 때론 이 작은 지혜들을 좀 나누면 그들이 훨씬 더 용이하게 회복의 길을 들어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런 세 가지 이유 가운데 이제 네 번째 이유가 있어요. 네 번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제 여러 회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유튜브나 아니면 블로그나 카페 같은 데 이렇게 찾아보면 굉장히 단발성이 많아요. 예를 들어 자존감을 회복하기 위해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 그래요. 저도 많이 찾아봤어요. 우울증, 성중독, 중독, 엮이는 과정에서 회복, 이런 것들을 이렇게 회복을 하는 가운데서 영상이나 그런 코칭들을 이렇게 받으면 굉장히 단발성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들을 땐 굉장히 마음이 뜨거워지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막상 사람 앞에 내가 나가면 두렵고 떨려서 몸이 굳어버리고, 내가 자다 일어나면 나도 모르게 올라오는 그 죽을 것 같은 그 마음들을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 가운데서 회복하는 데 있어서, 안정적으로 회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몇 가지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첫 번째는 자신의 환경 가운데서 회복의 시스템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회복에 있어서 자기만에 맞는 모임들을 구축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거기에 회복의 이제 여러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원리들을 적용하면서 하는 자신만의 회복의 어떤 시스템들을 갖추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됐어요. 두 번째는 좀 가까이에서 또는 가끔이더라도 정기적으로 이렇게 멘토링하는 누군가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후원자 또는 리더, 이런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고, 세 번째는 이제 그 근본적으로 그 회복 원리에 대한 이해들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것들이 자신이 회복하는 데 있어서 그 지속적으로 할 수 있는 그 근거들이 되는 것 같습니다. 회복하는 데 있어서 지속성이 없으면 절대로 제대로 회복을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 영상을 좀 이렇게 그런 흐름 가운데서 예를 들어 저에 대한 소개들을 몇 주 하고 문제들을 나누고, 또 나는 어떤 실패들을 했고, 또 이런 부분은 어땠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또 여러 사람들을 도우며 생각했던 그 회복의 원리들, 또 회복의 도구들, 좀 더 나은 모임과 프로그램과 방식과 멘토링들의 원리들을 나누고, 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멘토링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직접 모임을 만들 수도 있게 도와주고, 안 되면 대안적 공동체를 소개해서 그 모임에 활동할 수도 있게도 하고, 또 그런 모임들을 좀 경험해 볼 수도 있게 하고, 여러 가지를 통해서 그들이 지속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제가 막 1대1로 막 이렇게는 못해도 이렇게 영상으로나마 도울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또 실제 또 개인적으로 이렇게 만나면서 여러 사람들을 도와오면서 내 안에 충분히 유익하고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렇게 업로드를 하고 또 이렇게 할 터인데, 또 그 안에서 계속해서 만나보면서 이 회복의 여정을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들 좀 더 이 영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커뮤니티 가운데서 함께 또 서로 간의 이야기들을 나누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 가운데서 저희들 네이버 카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유튜브 채널 홈페이지에 보면 거기 네이버 채널 아트 윗부분에 네이버 카페가 있고요. 아니면 그 밑에 주소창에 보면은 밑에 설명 부분에 보면 링크를 시켜놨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고, 거기 가입하시면 30일 동안 이렇게 회복에 대한 30번 정도의 회복에 대한 자기 이야기들을 쓰는 게 있어요. 뭐 하루 매일의 일기라고 할 수 있을까요? 또 왜 내가 회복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꾸준히 써 내려가면서 준비를 하고, 이후에 이제 등업을 하시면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회복에 대한 이야기들을 나누고, 또 모임을 또 여러 가지들을 경험할 수 있는 또 그런 장들이 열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페에도 가입하시기 원하시는 분들, 좀 더 도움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가입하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